하, 여기 어디야?
아, 지금 오랜만인데요, 저희?
아니, 오랜만이긴 한데 여기 어디예요? 아무튼 뭐, 뭐예요 오늘 뭐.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요즘 제일 핫한 스포츠.
핫한 거 하면 무조건 축구지.
여기 잔디 있는데 여기서 축구나 하실까요?
그러니까 축구 좋네 여기. 뭐예요 근데 진짜?
클라이밍이라고 아세요? 클라이밍?
구십 킬로그램 나간단 말이에요. 네. 손 힘이 약해가지고 힘들 것 같은데.
전완근 제대로 조지겠네 오늘. 아, 여기, 어, 여기구나. 야, 엄청 크네. 아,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생겼구나. 와, 세족실도 있고. 어, 깜짝이야, 씨. 뭐야 이거? 너 뭐 여기 왜 있는 거야?
왔어?
여기 왜 있어?
나도 여기 왜 있는 건지 모르겠어. 예, 안녕하세요. 예, 가수 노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예. 손가락 하트 하트.
노지훈님도 피지컬이 좋으셔가지고 보니까
저랑 뭐 키도 비슷하고, 예, 아무튼 뭐 발 사이즈도 뭐 비슷할걸요 아마.
아마 피지컬로 오늘 지광님을 발라버리시지 않을까.
예. <laughs> 넌 처음이지? 완전 처음이지?
완전 태어나서 처음. 나는 사실 형이 오늘 밥 사준다라고 이제 연락 받았어. 그러니까 스태프분들한테.
아, 그렇게 속였구나 너를.
어, 근데 이렇게 왔는데 편한 <laughs> 마음으로 하는데 지금 이게 무슨 일인지 나도 지금 당황해가지고 나도.
어. 말을 해주고 게스트를 초청을 해가지고 뭐, 나 진짜 몰랐네.
유튜브의 묘미죠.
그쵸, 뭐 그렇긴 한데, 예. 내가 알잖아, 운동 조지는 거 좋아하는 거.
아, 아,
운동도 조지고 맛집도 조지고. 오늘 노지훈 조져.
아. <laughs> 이거 만약에 형이 나한테 지면 뭐 있어?
어.
뭐 공약이라든지.
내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제작진 안에서 줄 거야.
뭐예요? 뭐 줘요? 뭐 금 한 냥이라도 뭐 주시나요?
제작진 회식비 내기?
어, 그래 뭐 그 정도 가자. 회식비 가자.
나는 왜? 나는 이 프로그램의 직원도 아니고 출연자도 아닌데 나는 왜?
어.
간단하게 커피 내기 어떠세요? 커피 내기.
어, 커피 내기, 커피 사 먹을 돈은 있으니까 내가.
커피 일단 일단 어. <laughs> 어.
그러면 내가 형 찾아보니까 추리닝이 없더라고.
알았어, 내가 추리닝 한번 사줄게. 어, 알았어, 추리닝.
추리닝 한 벌, 풀 셋업 한 벌.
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내가 지면은 제작진분들 커피 쏘고, 형이 지면은 나한테 추리닝을 사고.
어, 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음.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어.
추리닝 진짜 사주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저 있거든요?
없어, 이 사람아.
<laughs>
<laughs> 아, 자, 이렇게 일단 선생님을 저희가 모셨어요.
네. 예.
자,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이 년차 클라이밍 센터에서 클라이밍 강사로 근무하고 있는 민상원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상훈 선생님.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자, 일단은 뭐 필요한 게 뭐 있을까요? 일단.
부상 방지를 위해서 간단하게 스트레칭 한 후에 제가 기본 동작 간단히 티칭하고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아이고! 아우! 아! 아이고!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색깔이 왜 이렇게 가지각색인 건가요? 레벨이 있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일부러 예쁘게 해놓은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너무 이쁘다.
인테리어?
홀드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제 홀드의 색깔과 그리고 손으로 잡는 이 그립의 방식이 굉장히 다양해요.
어. 예. 아하.
네, 벽의 각도랑 홀드의 종류에 따라서 등반의 난이도가 또 차별이 되고 있고요.
예. 아, 그래요? 어떻게 되, 어떻게 되죠?
그렇습니다. 이 밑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테이프들이 좀 붙어 있어요.
네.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빨주노초 파란보 이런 식으로 가는 건가요?
무지개색 난이도여서 네, 난이도 표를 보고 본인에 맞는 난이도를 찾아서 등반을 해주시면 되고요.
야. 예, 예. 지훈아, 빨간색 한번 해보자.
빨간색 정도는 할 수 있겠죠?
어. 그럼. 안 해?
요거 두 개를 잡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아, 무조건. 이게 또
네,
어. 자,
룰이에요, 이게?
네,
여기 딱.
와, 이게, 와, 이게 그거네.
그렇지. 오, 원숭이 같았어, 방금.
어, 원숭이, 원숭이. 어, 여기, 여기, 오른손, 여기 뒷거. 그렇지. 어, 잘하네.
네.
끝났네요?
이제 완등해서 손을 모아주시면 네, 그럼 이제 몸의 중심을 오, 나이스.
두 손으로요?
<laughs>
끝!
네, 어.
오! 저 이거는 너무 쉬운 것 같은데요.
네, 네.
저는 그러면은, 어, 블랙 한번 가볼까?
형, 검정색 한번 가보자. 음.
조지광인데. 그럼 이거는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저 죄송한데 못할 것 같아요.
아, 해봐, 형. 할 수 있어.
야, 잡는 데가 없어!
에이, 왜 없어? 없네? 아, 진짜.
Thank you. 예, 보라.
네, 다음 난이도는 이제 주황색 난이도거든요. 요 홀드를 잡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예. 이걸 잡으라고요?
네네네. 그리고 발은 보라색 홀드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네.
어.
우와! 야, 씨.
잘하네, 잘하네.
오, 야!
앞발로만, 앞발로만.
와, 야, 장난 아니야?
엄지로만. 오, 나이스, 나이스.
네, 오른쪽에도 보라색, 네, 맞습니다.
여기 있다.
손 모으면,
삼 초, 삼 초, 삼 초.
와,
아, 나이스.
오.
오, 우와, 아.
네. 오.
Wow, nice.
Thank you.
일단은 저희가 낮은 난이도로 먼저 몸을 푸셨기 때문에 이제 난이도가 올라갔잖아요.
예, 예. 예.
착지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한번, 네, 완등을 하고 이제 내려오는데 내려올 힘이 없거나 놓쳤다
어, 어떻게 할까요? 음,
네.
라고 해서 떨어진다고 하시면은 떨어질 지점 한번 보시고
놓쳤다. 예. 예.
어.
살짝 가볍게
어!
아.
어느 정도 긴장을 주신 상태에서 네, 팔을 짚으시면은 네, 좀 위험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네.
어. 안 되죠. 그죠? 팔 부러지잖아. 했어요. 올라갔어? 아, 올라.
형, 미안한데 그 속옷 광, 뭐, 피피엘이야?
올라. <laughs> 올라갔는데, 아이고!
오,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네요.
네네, 좋습니다.
속옷 피피엘이야?
동대, 저기, 남대문이요. 남대문 속옷. 어! 아이고!
오케이. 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오! 와!
나빠! 아. 자, 일단은 노란색을 저희가 성공을 다 했잖아요. 그럼 요 다음 단계를 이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선생님?
근데 이제 오늘 두 분이 대결하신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그렇죠. 맞아요.
예, 맞아요. 지금, 지금 내기예요, 내기, 지금.
대결이죠. 예.
더 이렇게 막 하셨다가는 또 힘이 빠지실 수도 있으니까 두 분이서 한 번씩 더 높은 난이도를 도전해보면서 누가 더 높은 난이도까지 완등을 하시는지.
예, 예. 어. 올라가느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어, 이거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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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오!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야, 야!
오!
오.
오!
어, 어, 야!
오! 오!
야, 이거 엄청 힘들어. 장난 아니야, 지금. 오!
오!
오른쪽에도 발 있고요.
오른쪽, 잠깐만. 야, 야, 야!
갓!
야!
나이스.
와!
와! 와, 미쳤다.
와! 어! 와!
와.
와! 야! 오! 어!
와.
와.
너무 잘하는데?
잘하시는데요?
야, 나 힘 다 썼어, 지금.
와, 이게 밟는 건 핑크는 어디든 밟아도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핑크색만 사용해서 완등까지 가주시면 됩니다.
그쵸?
네.
이거, 이거 머리 싸움네, 은근히. 아, 이게 그거네. 어디를 밟아야 되고 어디를 잡을지를 생각을 해야 유리하네.
말 좀 그만하고 하자.
이게 은근히.
말을 엄청 많네.
하네.
아, 진짜.
이걸 전문 용어가 있죠.
루트를 finding 한다고 해서 route finding.
Route finding.
형, route pounding 중이었잖아, 나.
네.
Finding. Pounding은 저기, 저기 때리는 거.
Route finding?
오케이. 오!
나이스.
오!
오.
오, 노지훈!
오.
오!
좋아요. 가자.
밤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좋다, 좋다.
오, 좋다, 좋다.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어?
네.
<laughs> 이게 아니잖아.
당황했어. 어, 나도 당황했었어.
네.
자, 이게 아니잖아.
네. 왼손 먼저 가보실까요? 왼손.
그냥 거꾸로 돼 있다니까?
나이스. 오, 좋아요. 좋다.
오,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오! 오케이!
오, 성공. 네.
오, 야, 잘하네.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라니까? 어.
잠깐만.
어.
잘하시는데요.
야,
장난 아니라니까. 이거 생.
네.
Thank you.
이게 클라이밍이 그냥 단순하게 올라가서 끝나는 게 아니네.
예. 어.
세로로 <laughs> 나왔을 때 엄청 당황스러웠거든요.
어, 어.
거꾸로 돼 있길래
그럼.
맞아요, 맞아요.
이게 뭐야 했는데 내 자신을 믿게 되네.
어.
약간 이게 약간 좀
어.
음.
자존감도 올라가네요, 이게.
순간 당황하지 않고 갈 땐 가야 돼.
어, 뭔가 좀, 어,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자, 그럼 이거 한, 파란색을 한번 가볼까요?
아,
제가 처음에, 처음 클라이밍을 하시면서 남색을 깨는 분은 못 봤어요, 아직.
아, 이거 안 되겠다. 음. 저희가 깨겠습니다.
어, 그 얘기를, 그 얘기를, 예.
저희가 깰게요.
아, 그래. 그러면 여기 해보셔도 돼요.
어, 머릿속, 좋아, 좋아, 좋아,
했어.
좋다.
좋아. 앞에 발 초록색 하나 더 있어요. 그렇지, 조그만한 거 잡고 옆에 하나 더 있어. 밑에.
야.
여기 하나 더 있잖아요. 여기, 여기.
아, 아, 그걸 잡으려고 하는데 힘 빠졌어.
이거 잡고
야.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밟고 이렇게 가도 되나?
어. <laughs>
Thank you. 선생님도 처음에 많이 다치셨죠, 손가락?
네, 아무래도 제 손 보면은 이렇게 좀 잔 상처들이 좀 나 있는데, 좀 무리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손가락 관절염이 조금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그래. 이거 무리하면 손가락 아파.
네.
제가 팔십 킬로그램만 됐어도 턱걸이를 한 스물다섯 개 정도 했었거든요. 지금은 열 개도 힘들어.
궁금한 게 하나 있는 게 그 정도면 그 물근육은 어디다 쓰는 거야 그러면?
응.
<laughs> 아니, 팔굽혀펴기도 열 개밖에 못하고.
턱걸이, 턱걸이.
아, 턱걸이.
팔굽혀펴기는 백 개 이상 하지, 한 번에.
팔굽혀펴기 백 개 이상해?
한 번에 백 개 이상.
그럼 여, 지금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운동 도구도 몇 가지 있거든요.
저기, 예?
네.
저기 얘 좀 잠깐만 카메라 좀 꺼봐요.
<laughs> 끄지 마세요. <laughs> 절대.
Thank you. 아니 선생님 지금 일단은 다 해봤는데 승부가 지금 안 갈린 거잖아요.
네. 마지막 문제로
네.
어, 마지막 문제, 예.
대결을 해보시는 게, 네, 혹시나 두 분이 같이 완등을 하신다면 제가 더 잘하신 분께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문제. 음. 네. 네.
네, 난이도는 하늘색 난이도이고 지금 코스는 여기 핑크색 홀드.
알겠습니다. 네. 아, 핑크색 이거.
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먼저.
아, 좀 늦었잖아요.
아예 안 늦었어.
솔직히 좀 늦었잖아.
전혀. 전혀. 아, 전혀 안 늦었어. 자.
비디오 판독 V, 브이에이아르 들어가야 돼, 브이에이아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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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여기 처음에 여기 시작을 해야지. 바로 시작하자마자 잡고 딱 서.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어, 그렇지. 어, 됐다.
맞.
올라가. 저 왼쪽.
어, 잠깐만.
오른손 위에 한번 따라올까요?
오른손이야?
네, 거기. 나이스. 아.
나봐, 나봐. 아, 진짜. 헛! 헐!
그렇죠. 나이스. 오른발.
오!
그렇죠. 나이스. 발, 발 잘.
어! 야, 야!
지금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파란색 사이에, 조금 위에. 그렇지, 그 더 위에 빨간색이야. 삐. 아우, 아깝다.
아! 야, 안 모아져.
이러면 뭐 도찐 개찐이네.
아, 네.
자, 선생님 오늘 난생 처음 클라이밍을 좀 배워봤는데, 와, 어때요, 지훈 씨?
그렇죠. 처음 스타트는 솔직히 너무 재밌었어요.
어, 예. 예.
음.
근데 이게 약간 좀 화가 나네. 다른 운동을 했을 때는 해보고 안 맞으면 아, 이건 나랑 안 맞는 운동인가 보다 해서 아예
음. 아, 응.
아.
포기가 빠를 텐데 이거는 아, 이게 손에 닿으니까
어, 맞아, 맞아.
네.
어, 닿을 듯 말 듯.
뭔가 응, 계속
어.
음.
정복하고 싶고 다음에 또 하고 싶어지게 하는 운동이네요.
이 스포츠 클라이밍 안에는 세 종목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아.
음,
그중 하나인 bouldering이라는 종목을 하신 겁니다.
이게 이제 bouldering.
네, 맞습니다.
어, 어.
현재 이 bouldering이라는 종목이 저희와 같은 일반인들과 동호인들이 좀 가장 많이 즐겨서 하는 종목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저희가 완등했을 때 성취감이 좀 빨리 다가오잖아요.
음, 그쵸, 그쵸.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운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또 수고해 주셨고, 우리 지훈 씨도 오늘 아침부터, 예, 어, 고생해 주셨고, 아무튼 클라이밍 또 다음에 또 여러분들도 어, 도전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조지가 오늘 이렇게 어, 마쳤고요. 다음 주는 뭐죠?
다음에는 힐링 스포츠 어떠세요?
힐링 스포츠! 이게 힐링이라고 해놓고 또 이상한 거 한다. 왜 날씨도 더운데 막 땀나고 막 이러면은 나 갑니다.
물 좋아합니다.
음, 이게 진짜 힐링이네. 아, 뭐, 야!